아, 양재동에서 현재 어, 임종린 지회장의 단식 종료를 위한 선언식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많은 언론이 와 있진 않은데요. 아, 제가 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저희 당 홈페이지에 올리면 아, 그래도 사회적인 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 제 선언문의 대부분이 그동안의 경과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최민식 노무사님과 이훈 노무사님께서 그동안의 경과를 충분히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하고 저희 정의당 비상구 갑질근절 특위와 아, 우리 노무사님들의 행동 결의에 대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을 기점으로 어, 저와 정의당 비상구 갑질 근절 특별위원회는 에스피씨 그룹 등에 대한 어, 불매운동에 나설 것을 엄중히 선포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 정의당 비상구는 화섬 식품노조 파리바게뜨 지회 투쟁에 끝까지 연대해 나갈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에스피씨 그룹의 노동 탄압 행위, 행위는 반인류적이고 반인권적인 행위입니다. 이는 마땅히 지탄받아야 되며 우리 사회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개선돼야 할 노동 의제 중에 가장 큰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제 오일팔 기념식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보편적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정치 활동에 나서겠다. 국가 경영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보편적 가치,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보편적 인권이 모두에게 존중받고 어, 보전받아야 된다는 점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에스피씨 그룹은 포켓빵이라는 인기 아이템으로 현재 국민의 아픔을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의당은 앞으로도 약한 고리에 있는 노동자들과 항상 함께하고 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